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라그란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678원에 7.79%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신규 상장이 9월 18일날 됐고요 자 여기에서 시가가 476원에서 고가가 816원이에요 근데 보통은 몇배 프로씩 올라가는 신규 상장주가 있잖아요 근데 이 종목 대비해서 다른 종목에 비해서 이 종목은 탄력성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시장에 대한 급락세도 버텼던 종목이기 때문에 자, 성장 가치가 확실하게 자, 부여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락업에 대한 이벤트까지 지금 진행이 되면서 자이 종목이 락업 이벤트가 되면은요 자 보통 종목들은 500%에서 자1000% 이상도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거는 기대가 좋다 그리고 이 종목은 자 빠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 거는 자 계속 매집하는 흐름에서 자 지수 급락 금락세가 나고 코인시장 금락세가 나왔던 10월 10일날에는 이렇게 저점이 286원까지 찍어주는 흐름 저점이 나아졌는데 고점 대비해서는 반토막까지 밀렸던 흐름에서 자, 시가는 결국에는 자, 지금 497원으로 마이너스 9%로 마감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더 전화위복이 됐던 게이 저점을 찍힌 이후에 추세를 다시 한번 잡고 정별 구간에서 우상향 흐름을 보이고 있다 자 여기서 중요했던 건 뭘가 있냐면 제가 락업 이벤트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종목 시총이 높지 않아요 그래서 시총이 1230억원 뿐이 안 되는데 자 유통주식수가 10억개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 그래서 지금 19% 뿐이 나오지 않았다. 자, 여기에 따라서는 락업 이벤트는 락업이 해제가 되기 전에, 해제가 되기 전에, 자, 매수 수급부터 나옵니다. 그러면 해제가 됐을 때 물량, 자, 매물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서는 급락 흐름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이벤트로 인해서 크게 급등하는 흐름들이 나온다. 그리고 이전에, 자, 이 종목 자체가 원래 속이지 않았다. 어떤 걸 속이지 않았냐면, 이 종목은 유통량을 속이지 않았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락업 해제는, 자, 이 업비트와 동일하게, 19.3%가 지금 빠져 있는 게 나와주고, 나머지 80%는 지금 잠겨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충분히 상승세, 자, 만약에 락업 이벤트가 진행이 됐을 때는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이런 흐름들도 기대를 할 수가 있겠고, 자, 우선 점유율은 여기 보시다시피 바이낸스에서 10%로 보이고 있지만, 업비트가 거의 34.99%로 지금 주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업비트에 대한 시세에 따라서 지금 바이낸스, 자 비트겟이 따라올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라그랑지에 대한 시세는 자 어떻게 보면 업비트가 주도할 수 있겠고 자 여기에서는 이제 우상향으로 갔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급등으로 흐름 이어질 수 있는 기대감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고정 구간 있죠 자 여기에 대한 고정 구간이 816원인데 자요 구간을 만약에 돌파한다. 그러면 이 종목이 단기로 지금 보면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돌파 구간이 나왔을 때는 매수 거래량이 강력하게 붙어 주면서 급등 흐름이 이어지면서 시세를 낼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아직까지는 우리가 저가에 대한 저가에 대한 매수를 할수 있다. 자, 이거를 왜 저가로 보고 있냐면 자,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는 흐름에서는 자, 원래 끝이 장대 양봉입니다. 장대 양봉이 나와 주면서 자, 시세가 나와 줘요. 시세. 그래서 여기에서는 중요한 예. Yeah. 매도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현재 공간에서도 자 매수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으면서 제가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 문자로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밤 시간에 급등흐름이 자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라그랑주 같은 경우는 자밤 시간에 매수세가 크게 일어나거든요. 보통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다른 일을 하셔도 제가 문자로도 제 소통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문자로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소통방꼭 들어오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꼭 여러분들 돈 아니더라도 자 지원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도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좋아요 구독 안 눌러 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여러분께 구독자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지원이고요. 500만원 현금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분이라면 100% 무료 지원을 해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주도주에 몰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본사에서 특별히 100% 무료로 500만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모두 다100% 무료 지원으로 그리고 있기 때문에 010-5434-6669번으로 제 직통번호 숫자 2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모두 자, 문자 주신 분들 500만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고요. 자, 현재도 500만원 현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많은 분들이 문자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500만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다는 소식과 함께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6개월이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500만원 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100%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자, 100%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고요. 단타, 수익 관점에서 단기 30% 이상을 목표로 자, 매매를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이 굉장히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500만원 현금 지급을 해서 여러분들이 400만원을 빼고 100만원만 투자하더라도 자, 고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0105434 자, 6669번으로 숫자 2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잠시 자, 여러분께 확실하게 수익이 될수 있는, 자, 트럼프 매수 종목, 트럼프가 매입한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멘틀 코인인데, 자, 이전에 3월 달부터예요 자, 3월 달부터. 그래서 이 구간에서 트럼프가 집중적으로, 자, 매입을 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시장 밀림에 따라서 밀렸지만, 자, 결국에는 이 종목이 7월 8일날 저점에서, 자, 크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자, 저점이 758원인데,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시세, 대형 시세가 나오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400% 이상. 자, 현재 440% 이상 올라갔던 코인을 알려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일부 자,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알려 드리는 거고요. 특히 멘틀 코인은 자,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렇게 440%의 대규모 자, 수익이 났지만 이것도 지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과정이 있다라고 알려 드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자, 트럼프가 매집한 코인. 자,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서 특히 트럼프에 대해서는 이 멘틀 코인을 대규모로 자 매입했다는 소식에서는 멘틀을 354만 개나 매입을 했기 때문에 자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특히 3월 달에 트럼프 가족이 지지하는 자 크립토 투자회사가 300만 달러 어치에 멘틀 토큰을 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유량이 599만 개. 자, 비중 보면 작지 않은 포지션인데요. 단순히 멘틀만 보유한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멘틀 코인은 약 300만 달러 어치밖에 매수를 안 했고요. 총 포트폴리오는 자, 8,180만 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자, 극히 일부만 제가 특히 멘틀 코인만 수익이 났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극비 종목인 이 종목에 따라서는 멘틀 코인이 300만 달러 어치만 매수했어도 400% 이상 갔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이 극비 종목은요, 여러분들께 엄청난 수익이 될수 있고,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서 똑같이 매집만 한다면 여러분들 최소 400% 이상에서 1000% 이상도 나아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요, 한번 매수를 하면 3만% 이상, 특히 트럼프가 취임 이후에, 자, 무려 1조하고도, 자, 3 0억 원을 벌어졌던 들 엄청난 투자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 트럼프 코인, 이 코인, 극비리에, 자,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제 소통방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소통방은 무료 입장이고요. 자, 100% 무료로, 자, 문자로도 매수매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정보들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2025년도 락업 일정과 자 호재 일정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정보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자 문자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발송해 주시는데 010-5434-6669번이 제 개인 직통 번호입니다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개인 직통에 여러분들의 소통방 입장과 자 무료 입장과 무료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바쁘신 분들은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셔도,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입장에서는, 자, 1년 중에 우리가 매달, 그 다음에 매주, 자, 이렇게 락업이 해제가 됩니다. 자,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들도 알려드리면서, 각종 호재에 대해서 엄청난 이슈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셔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악재를 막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모두 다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문자로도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드리고 있고, 자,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는 자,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구독자 단타 스윙 종목으로 제가 A셔란 종목 42원 부근에서 또는 이하에서 매수를 드렸고 자, 목표 주가 60원에 자, 50% 단기 수익을 기대한다. 자, 슈퍼 사이클수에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다라고 문자를 드렸죠. 자, 9월 8일 날 13시에 문자를 드렸는데 01054346669번은 제 상단에 제 개인 직통 번호입니다. 자, 여기에서 문자를 드려서 단기 수익을 크게 이용하실 수가 있었는데 에이셔 종목 자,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단기 급등이 나와서 천재도 82원. 자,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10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매수점 자, 요 구간 초급등이 나오기 전에. 자, 이 매수 수급. 자, 여기에서 매수를 들었다 이유가 뭐냐면, 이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하고, 자, 매수를 드렸는데, 자, 그 결과가 굉장합니다. 이게 지금 1 시간 봉인데요. 제가 매수를 드리기 전에, 자, 어떤 걸 보고 매수를 드렸냐면, 제가 9월 8일 날이라고 있어요. 9월 8일 날, 1 시에 매수 드릴 때, 요 구간입니다. 자, 이게 저항권을 모두 돌파하는, 원래 그 전에는 저항권 이하로 나왔던 이 흐름에서, 자, 한 시간 봉에서는 이미 골든크로스가 나왔어요. 자 근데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 저항권을 돌파를 해야 된다 자이 돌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왔던 시간이 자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9월 8일 날자 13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매수로 드린 이후에 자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왔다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올라왔던 이 흐름은요 자 9월 9일 날 여기 보시다시피 최고점이 76원입니다 자, 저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 종목을 제가 50% 수익을 보자. 그래서 50% 이상에서는 수익 실현이 나갔는데, 자, 눌린 구간 다시 잡자. 자, 근데 바로 날아가 버렸죠. 자, 그 정도로 한번 종목이 매수에 걸려버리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밖에 없다. 자, 여기에 대한 결과 값도 자, 결국에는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장기이평선을한 번도 이탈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매수 시그널을 들을 때가 여러분들이 최소 30% 이상, 자, 100% 이상 또는 400% 이상도 단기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자, 문자로 매수매도 나갈 때 같이 매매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상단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실 때 010-5434-6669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니까, 자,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순환 넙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도, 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단기 수익이 크게 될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세요.